3로 김시래 선수가 바로 깨줬습니다. 자, 최준용 올라가네요. 슛 동작으로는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네, 지금
김선형 스피드를 높입니다. 올라갑니다. 안 들어갔어요. Tip-in 최준용. 자, 이원대가 높게 뛰어보냈습니다. 한 바퀴를 돌면서 라렌 올라가지 못했어요. 발에 맞았군요. 예,
무릎으로 스틸했네요.
그러네요. 다시 14초의 공격이 갑니다. 김시래 높게 띄웁니다. 안 들어갔습니다. 안영준의 아울렛 패스 기가 막히게 넘어갔습니다.
아, 네.
김선형의 마무리.
아, 지금은 안영준 선수의 상당히 넓은 시야죠.
그렇습니다. 이원대 한 번 더 골밑으로 라렌 반칙입니다.
네, 지금은 원희 선수의 백코스가 늦다 보니까 그 부분을 LG가 잘 이용했습니다.
예. 이원대가 김시래에게. 자, 다시 이원대 코너 쪽으로 원희가 앞을 막았습니다. 정희재, 김동량. 자, 틈이 없어요. Shot clock 5초 남았습니다. 김동량. 자, 원희가 건드렸고 정희재 수비 사이 빠져나오면서 득점 실패입니다. 리바운드 잡는 김민수. 최준용 짧게 자밀 워니 레이업 득점. 자, 김선형의 스틸 그리고 워니 김건우 마지막 레이업 안 들어가네요. 이렇게 1쿼터가 끝납니다. 리바운드 리엄 윌리엄스가 잡고 세컨 찬스 3명 사이에 갇혔습니다. 수비 성공 서울SK. 자, 최준용의 좋은 패스가 연결되면서 최부경의 덩크.
아, 네.
초 남았습니다. 코너에서 안영준 석점 길었고요. 리바운드를 최준용이 따냅니다. 바로 미네라스가 올려놓고 이렇게 서울SK 나이츠 분위기를 점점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 분위기를 주도하는데 최준용 선수의 역할이 상당히 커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원대 어려운 슛이었어요. 성큼성큼 다가가는 최준용, 미네라스가 이어받았습니다. 닉 미네라스 득점!
아, 지금도 최준용이에요.
그렇습니다. 정면에서 2점 최부경의 득점! 윌리엄스 파고드네요. 높게 안 들어갔습니다.
네, 지금도 윌리엄스 선수가 최부경 선수를 의식하는 게 아니라 help defense를 오는 최준용 선수를 의식을 하고 있는 거죠.
예. 라렌. 자, 김선형이 뺏어냅니다. 김선형 그리고 반칙.
어우,
자, 김선형 선수 조금 위험하게 넘어진 것 같은데.
효과를 노리고 있습니다.
네. 자, 박정현 선수가 오늘 출전 시간이 좀 많을 수도 있겠어요. 자, 김시래 스텝 백 석점 정확합니다. 라렌이 지켜냅니다.
네.
라렌 선수가 필사적으로 막았어요. 코너에서 빠른 슛 이원대 석점. LG의 마지막 기회 박정현 안 들어가네요.
네.
LG도 마지막 기회를 놓칩니다.
네, 1쿼터와 같은 상황이죠.
그렇습니다. 자, 쏘지 못했어요. 다가갑니다. 캐딜 라렌 block shot. 최준용이 막아냅니다. 이원대 drive-in 라렌에게 덩크.
오우.
시원하게 찍어버렸습니다. 안영준에게 조성민과의 매치업. 안영준 다가와서 그러나 볼을 놓쳤습니다. 김민수가 마무리 짓습니다. 김선형. 자, 일단 조성민이 한 번은 막았습니다. 다시 한번 돌파. 김선형 reverse layup. 자, 라렌이 수비를 따돌렸습니다. 라렌은 넣지 못했습니다. 원희와 비슷한 김선형 골밑 득점 실패. 하지만 공격 리바운드 최준용.
어우.
몸을 아끼지 않은 플레이입니다. 큰 효율이 좋지 못합니다.
네, SK가 열어줄 생각이 없네요.
예, 김민수의 석점 들어갔습니다. 김민수의 석점.
네, 잘 안 되고 있죠.
그렇죠. 자, 또 열렸어요. 김민수 연속 3포인트. LG가 오늘 이런 좀 쫓기는 장면이 많이 나와요.
네, 아무래도 쫓기다 보면 확률이 줄어들 수밖에 없죠.
뿌려주고 정희재의 석점 빗나갔습니다. 이렇게 3쿼터가 김동량.
아,
패스가 엉뚱한 곳으로 날아갔습니다. 대 58. 최부경 밀고 올라갑니다. 득점! 아주 터프한 플레이를 보여주는 최부경. 자, 김시래. 이 패스가 나갔어요. 나갔어요. LG로서는 좀 허무한 턴오버가 됐습니다. 물러났습니다. 미네라스 정면에서 석점 들어갑니다. 미네라스 석점포.
네, 미네랄 선수
앞에는 서민수 기습적으로 던졌습니다. 석점포 미네라스 오늘 확실히 터집니다. 정희재 비었어요. 서민수 석점.
오,
네, 석점 안 들어갔습니다. 자, 아직 시간 있는데요. 김시래.
까지 추격을 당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접촉이 있었는데 김시래 2구째 역시 자, 라렌을 안쪽으로 보냈고요. 반칙이 나왔습니다. 반칙이 나왔습니다. 2구째는 성공됐습니다.
빵 던지고 백코스에서 사람 맞춰서 3점 맞고 뭐야 공격 들어 다 그렇게 해서 안 좋게 또 와. 잘해놓고서. 어? 왜 마무리를 그렇게 해?
오, 자, 김시래가 끌었어요. Block shot 최준용.
아,
자, 김선형이 볼을 놓쳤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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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은 시간 7초. 김시래 레이업 성공. 한 점 차. 한 점 차가 됩니다. 일단 빠져나오면서 안영준 시간을 거의 다 썼어요. 라렌의 반칙. 일반 파울이군요. 일반 파울.
네. <laughs>
일반 파울입니다.
네.
LG 자유투 2구 들어갔습니다. 어디로 가나요? 자, 놓쳤어요. 이원대가 이어받지 못했습니다. 서울 SK나이츠가 지난 1라운드 패배를 설욕하면서 오늘 LG를 꺾고 단독 2위로 올라섰습니다.